그쵸? 뭐해?
아빠, 해줘.
짐 싸고 있잖아, 아빠.
해주라고 안 가잖아, 마티가.
들어. 꽉 앉아.
마티가.
괜찮아? 너 참아.
힘이 아빠 잘할 수 있지? 화이팅!
어.
졸라 갈까? 약속. 화이팅! 최고. 가자. 고고!
아빠.
알았어. 어? 조심해. 아빠 도와줄 거야?
안 도와줘.
뭐라고? 이놈? 너?
아하하.
이리 와. 아빠 도와줘야지.
안 도와줘.
너? 넘어져, 이리 와. 텐트 치는 거야, 이놈아. 아빠 도와줘.
안 도와줘.
이놈 새끼?
야, 잡아. 응?
뭐 하는지 알아, 이담아?
너가 도와줘.
내가 도와줄 거야? 기다려, 이리 와봐. 이담아, 여기 박어. 돌 박어, 이리 와. 큰 걸 이걸로 해야 되는데? 이걸로, 이걸로 할 수 있어? 박어. 하나, 둘. 너 잘한다. 됐어. 이담아, 일로 와봐. 이담아, 이리 와봐. 너 잡을 수 있어?
음.
잡고 있을 수 있어?
아니야.
못 잡아?
아니,
아빠 도와줄 수 있어? 이리 봐.
내가 좋아.
이거, 이거 잡아. 이거, 이거 잡아. 잡아. 잡고 있어?
아, 빠졌다.
뭐야, 잡는다며. 쓰러졌잖아. 기다려, 기다려. 잡는다더니 이놈 새끼. 다 망가졌잖아, 최이담.
하. 아빠 내가 도와줄게.
이리 와. 여기 있어, 이리 와.
아빠 내가 도와줄게.
어, 기다려. 이거 잡아, 이리 와.
알았어.
기다려. 망치하자. 이리 와, 여기서 박어, 이담아.
안 돼. 응. 아빠 됐어.
됐어?
응. 여기 하면 안 돼.
웃겨, 이놈아? 뽕! 방금 뽕! 조심해, 이담아. 뛸 때 조심해야 돼. 다친다고.
야.
다친다고 했어, 아빠가. 걸리면 넘어지면 다쳐. 뭐하니? <clears throat> 이리 와.
야.
잡았다, 이놈.
야. 야.
뭐라고? 도와주는 거야?
응. 나 이거. 아빠 이불 안 있어.
물 줘?
어.
아, 기다려줄게. 기다려.
아빠 이불.
줄게.
아빠 이불.
조용해.
아빠 이불.
뭐? 해줘.
이것도. 이것도.
어떤 거?
이것도 줘. 이거.
아, 이불? 줄게.
어. 이만큼.
빼빼로 하나 들고. 아빠도 줄 거야?
응.
고마워. 아. 빨리 줘.
글쎄.
빨리 달라고.
<laughs>
<laughs>
아. 뭐야?
빨리 줘.
뭐야?
하나, 아.
응.
조심. 맛있겠다. 잘했어. 좀만 기다려. 안 뜨겁지?
음.
고무줄. 졸려?
응.
운동이라며 운동. 뛰어. 하나 둘, 하나 둘.
아기는 넘어지지.
아, 뛰면 넘어져?
응.
알았어. 아빠 따라갈게. 뭐야? <laughs> 여기 여기. 뭐야?
아우.
잘 신어야지 똑바로. 응. 신어. 여기 올려, 여기. 여기 올려, 여기. 하나 더. 우와, 하나 더.
아빠가 도와줘.
아빠 도와줄까?
응. 아빠가 도와줘.
아빠 요, 요거 해봐, 요거.
뭐.
고!
이,
여기 이달거 여기 있잖아. 이거 봐봐. 이거 세워볼까?
오, 이거 뭐.
이거 세워볼까?
아빠 이거 봐.
왜 누가 이거 세워볼게.
아빠 이거 뭐.
어이구.
아빠 이거 봐.
어, 여기 세워봐. 여기 이 다음에 세워 여기. 강한 거 말고 여기 작은 거 있죠, 이런 거. 여기. 여기 여기. 오! 박수. 최고.
최고. 다른 거 보자. 아, 이거, 이거, 이거.
씩씩하게 걸어가자. 앞에 보고.
응.
에? 벌레네. 그치, 나 벌레.
산 뭐가 보여, 이담아? 동물 보여? 호랑이 보여?
응, 안 보이는데.
호랑이. 그럼 뭐가 보여?
에이,
어? 가볼까? 사슴 뭐?
찾아오.
사자 보여? 호랑이 보여? 뭐 보여?
찾아.
가자. 계곡이네, 그치?
응. 맘마 거 아무 이거 봐.
응? 나무 뭐?
이거.
나무 왜? 나무 이거 뭐 색깔 있다 이거 뭐야 이거?
하얀색.
왜 그래 이거?
하얀색이 됐어.
왜 있는 거지 이거?
하얀색이.
파란색 왜 있어?
하얀색이 오늘 색깔 변했어.
색깔 변했다?
응.
음, 왜 색깔 있는 거지? 아빠 어디서 자? 아빠 이렇게?
여기다가. 어.
응.
아, 내 거야!
이걸로 해줄까?
거야. 야, 뭐야!
아우 시원해.
뭐야, 이거 왔다고 한 번 이제.
내 천국이다 그지? 어? 아빠 톡톡 해줄게. 같이 할까요 그럼? 톡톡. 이 손, 이게 두 손 모아. 툭 눌러. 꾹. 오우, 잘했어. 지지. 아빠랑 짠 한번 할까?
응.
손. 짠 한번 해. 남이 아들, 아빠 봐봐. 남이 캠핑 위하여. 아, 이쁘고 사랑해.
응. 응.
첫 캠핑 화이팅!
다시.
화이팅 빨리. 사랑해. 따봉.
오가.
먹어.
재밌어?
응. 아빠 주지.
저기도 불이다, 그지?
응.
불 많다, 그지?
응.
불 많아?
응.
크게.
나무처럼 커져.
작게, 말 작게, 말 작게. 시끄러. 하트.
나무처럼 커져. 나무처럼 커라! 자!
이담아, 조용하라고.
나무처럼 커지는
세모, 이거 봐, 세모. 네모. Hello, 까봐. 이담아, hello, 까봐.
헤어팝.
사번.
우리도 다 헤어팝을 다 만들자.
어떻게 해야 만들어, 이담아?
응. 헤어팝을 자동차. 어? 우와, 아, 뭐야? 아, 아, 이거 뭐야?
뭐야?
아빠.
왜 안 챙겼네, 이거? 왜 안 챙겼어? 이거 잘 먹게. 나 이거 살까? 어디가, 너 어디?